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텔라티비의 스텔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액괴를 만들어 봤어요. 이 액괴 이름은 아마 딸기 라떼 액괴고요. 저번에 올렸던 이거, 이거는 마이쭈, 딸기 마이쭈 액괴였는데 이거랑은 색깔도 다르고 만드는 방법부터가 아예 달라요. 그러니까 헷갈리지는 마시고, 제가 요즘에 아이클레이가 다 핑크색밖에 안 사가지고 핑크색으로 만들어요. 그래서 딸기라는 이름을 많이 붙이는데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, 그리고 오늘 이 액괴를 만드느라고 아크를 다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다른 색의 액괴를 만들어 볼 것 같습니다. 얘는 바풍, 이풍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몰드도 잘 찍히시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랩도 잘 되는 거. 제가 액괴 초보에서 좀 많이 올려, 올랐어요. 이렇게. 아, 느낌 좋아. 라떼처럼 포근하죠? 오늘은 물풀 소다 안 들어가는 걸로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는 그 동상을 보고 만든 거는 아닌데, 동상을 보고 만든 거는 아닌데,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자, 그러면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. 네, 먼저, 어, 이주라 파일인데요. 이런 파일. <laughs> 저는 이거 뜯어왔고, 이런 파일 같은 거, 에이포 파일이나 그런 거 위에서, 어, 손으로 우를 거기 때문에 꼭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요. 제가 책상에서 해본 결과 책상 위에서 하시는 거는 진짜 안 좋다고 봅니다. 그리고 아이클레이랑 섞을 것, 물, 그리고 수제 액괴. 젤게나 젤몬이나 시중에 파는 액괴에도 상관은 없는데, 어, 아무래도 수제 액괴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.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인터넷에 검색을 해본 결과 하은장님의 출처인 것 같고요. 어, 일단은 이 아이클레이를, 이 아크를 여기다가 팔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물을 이렇게 놓으면 어느 순간 가득 찰 때 이만큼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, 어, 제가 이거를 해본 결과 이제 물을 너무 많이 뿌리시면은 불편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잘 흐를 때까지 우려줍니다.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여기 우린 물이 핑크색이 될 때까지 이렇게 될 때까지 우려주시고요. 너무 많이 우리시면은 불편하니까 이렇게 넣으시고, 이 상태에서 섞을 걸로 섞어주시는데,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붙잖아요. 그래서 거의 한 세 번 정도 물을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시면서 이렇게 shake it shake it 하시면 돼요. 지금은 현재 밤이라서 제가 지금 확대를 했거든요. 초점이 잘 잡히는데 이렇게 해주셔도 된다. 귀찮아가지고 물을 부었어. 근데 여기서 물을 너무 많이 부으면은 이게 손에 좀 많이 묻거든요. 그렇게 되면 액괴를 많이 좀 넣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얘가 어느 순간 하다 보면은 여기 있는 물을 다 흡수하고 이제 뭉쳐요. 뭉칠 때까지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 되고, 액괴를 준비해 주신 이, 이런 액괴를 넣어주세요. 그러면 뭉치는데 어, 꼭 액괴 안 넣으셔도 되고요. 근데 액괴를 넣어야지만 좀 더 깔끔해지겠죠? 이런, 네, 이렇게 해주시고.
지금은 만들고 나서는 손에 묻을 수밖에 없어요, 아마. 근데 하루 정도 숙성을 시켜주시면 진짜 몇 분만 지나도 손에 안 묻는 그런 액괴가 탄생될 것 같네요. 어, 다음번에는 어떤 액괴를 또 만나뵐까요? <laughs> 제가 지금 목소리가 힘이 없는 것 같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목소리가 엄청 밝은데 오늘은 지금 밤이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상으로 어, 스텔라티비의 스텔라가 준비한 이 액괴, 음, 자, 퐁당 딸기 라떼 액괴 였고요. 으이셔. 음, 음, 이 투명 액괴를 없애버리고 이상으로 스텔라티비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여러분에도 힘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